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학동역 쪽에 있는 오마이양 대창집에 왔습니다. 네, 제 아는 지인이 이 집에 아주 음식이 괜찮다고 해서 오늘 대창을 먹어보러 왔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대창 함께 가보시겠습니다. 자, 대창이 네, 오늘 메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마이양 대창, 예, 한우도 있고 대창도 있고, 네, 아주 메뉴가 다양합니다. 예, 이 가게 다른 가게하고 비교해 봤을 때 가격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대창을 우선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대창이 잘 익은 것 같습니다. 이 대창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금에 찍어서 이 대창 품질이 다른 집보다는 훨씬 이게 아주 탱탱하고 신선한 것 같아요. 맛있네요. 제가 자주 먹는 편은 아닌데 소문 듣고 왔는데 정말 맛있습니다. 와우. 예, 아이고 맛있네. 예, 한번 저어주시고. 예. 맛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구울 때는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관리를 잘못하면 타기 때문에. 네. 아유, 맛있네요. 오랜만에 먹어보는 대창 최고입니다. 이번에는 간장에 찍어서 아이고, 탔네. 네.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자, 이제는 된장찌개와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된장찌개가 아주 맛있게 생겼습니다. 예, 된장찌개를, 아, 네, 된장찌개까지 아주 맛있네요. 예, 여러분. 우리 이제 2002년 새해 밝아서 제가 오랜만에 외식을 했습니다. 네, 이 곱창, 이 대창도 너무 맛있었고, 또 중간에 화면에는 없습니다만 등심도 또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고요. 그리고 우리 된장찌개와 김치찌개 같이 먹었는데 뭐 어느 하나 나무랄 것 없이 정말 훌륭한 음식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즐거운 식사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곳은 학동역 맛집 양대창 맛집 오마이 양대창입니다. 오마이 양대창 학동역점 7호선 학동역에서 약 100m 거리에 위치한 초역세권 입지를 갖췄으며 대중교통과 자차 이용 가능하다. 고객분들에게 더없이 좋은 곳이 될 것 같아요. 앞으로도 오마이 양대창 학동역 중심의 브랜드로 성장하겠습니다.